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금 앞에 이제 어카운트 정보 <laughs> 마무리하고 또 같이 촬영하니까요.
예. 네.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 맞죠? 옷이라도 뭐 벗어야 되나? 맞죠?
네.
자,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방금까지는 우리 타이거 헌터 사장님 셀러 어카운트 개설과 이제 들어가야 될 정보, 이거는 이제 마무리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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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는 뭐 신용카드가 뭐 문제가 없다거나 이러면은 계정에 관한 거는 뭐 이슈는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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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저희는 뭐 자기 저 자기 브랜드 판매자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브랜드 제품의 품질만 관리를 잘한다면 어카운트 뭐 이슈는 뭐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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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뭐 지금 거의 개설한 지 사 년 사 개월 벌, 벌써 그만큼 됐네요.
음, 네.
근데 뭐 그 어카운트 이슈는 한 번도 발생한 적은 없습니다.
네. 아, 예, 예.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저 저번 세션에 이어서, 자, 저번 세션에 저희가 이제 그 일 인 창업자가 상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한 개를 안내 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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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그렇게 하셔가 찾, 상품 찾고 또 우리 헬리움 텐 아마존 뉴욕 본부장님, 우리 보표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도 하시잖아요.
네. 네. 음, 예.
그 헬리움 텐이라고 하는 브랜, 아, 저 툴에, 툴을 활용해서 또 같은 방식으로 상품을 찾아봐도 됩니다.
풀, 네. 음, 음, 네, 네.
네, 그게 이제 최근 우리 보표님의 영상에 보니까 저도 눈여겨봤는데 툴을 사용해야 되느냐, 사, 이거에 정말 제가 그 답글을 달아놨습니다.
음, 네.
정확하게. 자, 우리가 아마존이라고 하는 브라질에 있는 밀림에 벌목을 하러 가요.
음, 네. 예.
나무를 하러 가요. 그런데 뭐 물론 이제 뭐 환경보호 차원에서 많이 하면 안 되겠지만, 자, 갑니다.
네.
그러면 우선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가는데 맨몸으로 가서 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죠.
없죠.
예.
그러면 이게 돈이 많으신 분들은 고급 장비를 사겠죠.
네, 네.
고급 장비가 이제, 이제 저 쉽게 설명드리면 도끼나 전기톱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내가 어벤져스 영화 보셨습니까?
네.
본주 어벤져스 영화에 토르 수준의 파워가 있다.
네. 예.
그러니까 내가 한 제품에 오래 연구했고 정말 그 제품의 판매 시장이나 노하우가 있다.
음.
그러면은 도끼나 칼이 필요, 아, 도끼나 전기톱이 필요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가서 그냥 나무 뭐 손으로 막 토르니까 뿌리째 뽑아버리면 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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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은 툴 자체가 의미가 없, 없는 거고, 그런데 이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다수 뭐 중소기업이나 작은 기업이거나 아니면 뭐 일 인 창업자거나 그래요.
음, 음. 네. 네, 네.
그럼 그런 분들한테 판매 가능 상품 당신 있으시냐 라고 물어보면 없단 말입니다.
음. 네, 그렇죠.
대부분 일 인 창업자는 거의 없고, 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생산하는 제품이 아마존에서 잘 판매가 되는지 아니면 그런 시장군이 있는지를 몰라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어차피 뭐 생산이나 이런 것만 포커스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은 시장 조사 분석을 못 한단 말입니다.
음. 네, 네.
자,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도끼나 전기톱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전기톱도 브랜드가 많아요.
음, 네.
한국에서는 뭐 계양이라는 중소기업 브랜드도 있죠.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다음 미국으로 가면 디월트, 좋은 거 노란색 이래 하는 게 있죠.
네.
그 다음에 독일에 가면 보쉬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자, 그러면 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 아시는 바이럴 런치나 뭐 정글 스카웃이나 헬리움 텐이나 뭐 저 유니스매시나 뭐 이런 툴들이 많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나의 브랜드 호평에 따라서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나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죠. 사업자는 안이 많아야 된다고.
네.
그러니까 내가 시장 조사 분석을 하는데 예산을 투입할 수 있다.
음, 네.
그러면 갖가지 툴을 다 활용을 해서 내가 찾아본다 그러면은 더 어, 좋은 제품을 찾을 확률이 높겠죠.
음, 그렇죠.
네, 그렇게 접근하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장 조사 분석하는데 뭐 잡설이 길었지만 저의 생각은 그렇다는 거죠.
네, 네. 네. 예, 예.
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시장에 있는 뭐 아마존 툴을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까? 않습니까? 나무 하러 가는데 도끼나 전기톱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우리 타이거헌터 사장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예.
손으로 해야 되잖아요.
<laughs>
손으로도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그렇죠. 거의 불가능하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 세션에 이어서 상품을 좀 저 예비 후보군들을 올려봤잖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후보군.
네.
자, 우리가 네 가지를 찾아봤는데 타이거헌터 사장님은 가장 마음에 드는 일 번 후보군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여기 화면에 보시면 있잖아요.
네. 스포츠 아웃도어 카테고리에 네, 케겔 힙 트레이너.
네. 힙 트레이너.
네, 네.
그러면 키워드는 힙 트레이너만 검색하셔야 됩니다.
예.
네, 한번 검색해서 상품 어떤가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렇게 하시죠.
네, 네.
유튜브에 보면 투표를 하는 기능이 있어요.
예, 예.
물론 이제 어떤 상품을 후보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선정하는 거는 우리 타이거헌터 사장님이 스스로 하셔야 되겠지만, 이 우리 애청자, 예, 우리 또 보표님, 아마존 퀸님 다 봐주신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설문조사로 여기를 빵빵 띄우면 되잖아요.
예, 예.
그거를 같이 한번 진행해 보시죠. 자, 일 번 제품은 우리 여성분들 뭐 요실금 예방이나 뭐 요런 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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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업 기능도 있고.
그렇죠.
네, 네.
입업 기능도 있고 하는 요런 저, 저, 힙 트레이너, 예, 힙 트레이너 키트라고 보면 되겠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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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해서 예.
네. 근데 저 뭐 사실 솔직히 뭐 저도 자전거를 열심히 타다 보니까 요런 걸 운동 또 하면 좋겠다.
네. 예. 예.
집에서 뭐 이제 뭐 일도 마무리하고 집안일도 마무리하고 그 마무리할 때 이제 요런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다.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네.
예, 아니나 다를까 이제 요거를 시장 조사해 보니까 뭐 일 인 창업자가 진입할 수 있는 시장 데이터이긴 한데, 예, 저의 이제 사견으로는 아, 이건 제품을 뭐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해야 되느냐, 또는 뭐 사은품을 넣어줘야 되느냐, 이런 쪽이 이제 고민이 좀 많이 되는 제품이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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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힙 트레이너 요 제품을 저희가 일 번 후보군 제품으로 올려보고, 후보군 일 번이다라는 제품이면, 네, 타이거, 우리 타이거 헌터 사장님께서 가장 관심이 있다.
네. 예, 예. 네, 네. 일 번입니다. 네. 네, 네. 제일 먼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헬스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으시다고 하셨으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또 몸도 이제 또 연배에 비해서 굉장히 타이트 핏하지 않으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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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이 제품 일 번으로 올려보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제품은 또 어떤 거 해보고 싶으십니까?
네, 네. 네. 이번 제품은 이제 홈앤키친의 예, 소스 cups.
네. 네, 소스 cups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네.
그래서
네, 타이핑 하실 때 여기 앞에 카테고리를 electronics로 하시면 안 돼요.
예, 네, 네, 네,
All Department로 하셔야 돼요. 네. 최고 위에 올라가시면 All Department로 하시고 소스 띄우고 CUPS.
네.
네, 검색하시면 네, 요런 것도 뭐 저는 기억이 나요.
눌러서 검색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우리 코스트코에 가서 마트에, 한국에도 코스트코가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거기 가서 뭔가 사 먹으면 케찹 소스를 여기에 담아올 수 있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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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런 생 기억나요.
종류도 다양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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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게 이제 뭐 플라스틱도 있고 스테인레스 스틸도 있고 그다음에 뭐 다른 도자기 같은 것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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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뭐 시장 사이즈 자체가 우리가 일 인 창업자가 들어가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뭐 미국 분들은 그러겠죠. 뭐 여기에다가 케찹이나 뭐 타바스코 소스나 뭐 요런 거를 뭐 데리야끼 소스도 뭐 유, 유명한지는 모르겠지만 담아서 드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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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저희 같으면 여기다가 뭐 초장이 담기겠죠.
네, 그렇죠.
맞죠? 초장 담기는 거.
네,
네. 그래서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후보군 이 번 제품입니다.
네, 예, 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후보군 제 삼 번 제품은 어떤가 하시겠습니까?
네. 후보군 삼 번은 어, 이제 carve knife라고요.
네.
네,
어, 아니죠. Oyster shucking knife. 요거를 검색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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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요게 맞는 키워드니까요.
예,
네. 미국에도 어차피 이제 굴은 많이 드시니까요.
예,
어차피 그, 저, Caucasian, 서양인들은 그, 저 해산물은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좋아하거든요.
네,
예, 온통 뭐 살로만 돼 있거나, 우리는 막 회로도 먹고, 그 다음에 뭐 초고추장에 무쳐도 먹고 하지만 그분들은 대단히 날 것으로 먹는 거는 거의 드물고요.
네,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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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굴이나 뭐 그런 요리들만 조금 드시는 거고, 조개 이런 거는 제가 알기로는 잘 뭐 드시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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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대구살이나 큰 거 있죠.
그렇죠.
그런 거를 뭐 구워서 드신다거나 스테이크로 먹는다거나 뭐 요런 게 이제 많은 거죠.
예, 예, 예,
우리보다는 이제 그 해산물의 다양성은 좀 떨어지는 거죠.
예, 네,
네. 하지만 이제 굴은 좋아하시니까, 네, 이 굴을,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동영상에 이제 굴 까먹는 예시가, 예, 예시가 나오고 있는데요.
굴을 까먹을 때 이제 칼이 너무 날카로우면 안 되겠죠.
그렇죠.
뭐 그런 특성을 가진 칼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저 그 키워드는 oyster shucking knife지만 우리로 따지면 굴 까기 칼인 거죠.
네, 그렇죠.
굴 까기 칼. 네.
네, 어패류, 어패류 굴 이런 거.
그렇죠. 어패, 예. 어패류지만 미국 분들은 다른 어패류를 안 까드시니까 굴 까기 칼이 맞는 거겠죠.
음, 네, <laughs> 네, 네,
네. 우리 이거 보면 예전에 제 기억이 있어요. 여섯 시 내 고향 이런 데면 갯벌에서 우리 저, 저 사람들이 그 굴 깔 사서 이렇게 까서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네,
그, 그런 거에 대한 뭐 칼이 연장선상의 일종의 이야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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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분들은 이제 상업적으로 까시는 거고, 이거는 이제 댁에서 사서 까먹을 때 쓰는 칼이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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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요게 이제 후보군 삼 번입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제 vent cleaning kit.
네.
네, 요거를 한번 더 봐주십시오. 여기 키워드 여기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보시고 키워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네, V E N T, E N T 띄우고, 네, cleaning, C L E A N I N G,
V N T N T C L E A N I N G 키트.
네, 키트. 네, 밑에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자, 이게 이제 미국 시장은 어, 저도 뭐 한 번밖에 안 가봐서 저, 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온돌 문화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보통 이제 그 공기를 데워서 집안에 난방을 하거나 아니면 영화에서 보시다시피 장작을 활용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렇죠. 예.
난방을. 냉방은 당연히 이제 에어컨을 했겠죠. 근데 이제 미국은 보통 뭐 전원주택 타입으로 집이 넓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러면 환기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환기구가 이제 그 뭐 파이프로 연결돼 있거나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스타일인데 환기구의 문제는 뭡니까? 이게 미국에서는 가능하겠죠. 그나마 그 공기가 좀 여기보다는 훨씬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환기구에 먼지가 쌓이는 게 빈도가 한국보다 떨어진단 말입니다.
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요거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환기구를 이 연장 빨, 빨대라고 해야 되나?
네.
연장대를 활용해서 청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음, 네네.
그러면 이것도 어, 사이즈를 보면 또 일 인 창업자가 들어갈 수 있는 타입이고, 요거는 이제 공구나 요런 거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괜찮은 시작 아이템인 거겠죠.
예, 예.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후보군 네 가지를 저희가 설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투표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시-, 실제 진입 가능한 상품을 선정을 해서, 그 다음에 나중에 실제 제조 소싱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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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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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오늘 본 후보군 중에서는 국내 한국에서 소싱할 수 있는 거는 뭐 가능한 거면은 뭐 굴까기 칼은 또 가능할 수도 있겠죠.
네. 네. 음, 네.
우리도 굴은 많이 까먹으니까.
그렇죠. 네.
네, 하지만 저희는 이제 문제가 석칼을 사서 까먹지는 분들은 좀 뭐랄까요, 없잖아요.
네. 뭐 많이 하, 네. 일, 그렇죠.
많이 없잖아요. 비, 비율로 따지면 대부분 저도, 저도 그러지만 굴 먹고 싶다 그럼 다 까져 있는데 요만하게 이렇게 봉지로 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걸 사와서 뭐 씻어서 뭐 김치하고 먹던가 아니면 굴전을 해 먹던가 뭐 이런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굴 까기 칼을 뭐 선정하신다 그러면 한국에서도 소싱 가능한지 한번 진행해 보고요.
네.
나머지는 아마 뭐 알리바바 시스템을 통해서 중국의 제조 의뢰를 해야 되는 게 뭐 거의 맞을 것 같긴 합니다.
음, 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시장 후보군 제품 네 가지를 찾아봤는데요.
네.
찾아보시면서 뭐 궁금하셨던 사항은 있으십니까?
지금 네 개, 네 개 중에서 어, 대체로 보면은 월 판매량, 그다음에 월 그 매출, 이거 보면 거의 대등소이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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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틈새 시장이다.
그래서 예, 예.
네, 물론 이제 굴까기 칼이나 뭐 이런 제품들이 어, 나중에 뭐 추가로 드릴 수 있는 팁은 그거죠. 구글 트렌드 같은, 예, 구글 트렌드 같은 사이트를 활용하셔서 이게 상품 검색량, 어, 상품이 아니죠.
음, 네.
그 키워드에 대한 검색량이 조금씩 올라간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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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시장이 계속 커지는 거, 확장되는 거고, 근데 정체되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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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어, 틈새 시장인 거겠죠.
음,
우리가 해도 뭐 나 더, 더 팔리거나 이런 거는 좀 적을 것이고, 그다음에 하향되는 시장이다.
네,
그러면 의미가 없겠죠.
네, 네.
네, 그러면 의미가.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이제 검, 이 상품을 찾았는데 실질적으로 검색이 제일 많이 되는 키워드에 접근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거를 제가 이게 영상 촬영하기 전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키워드 스카웃을 활용하시는 게 맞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왜냐하면 그 단적인 예로 아까 stainless steel sauce 어, cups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키워드 스카웃으로 검색을 해보면 실제, 그렇죠.
소스 컵스로, 네.
실제 이제 소-, 미국 소비자들이 그 stainless steel sauce cups로 이래 검색하는 수량이 되게 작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그걸로 시장 조사를 하면 안 되는 거겠죠.
아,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안 되는 거겠죠.
네,
정확한 sauce cups로 하면 이 기능을 맞잖아요. 이게 상품이 재질이 플라스틱이든 도자기든 스테인레스 스틸이든 뭐 철이든 그걸로 이제 소스를 담는 기능은 유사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전체 시장을 확인하고 우리는 이제 그 중에서 뭐, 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네,
아, 아니면 환경을 생각해서 재활용 가능한 스테인레스를 해야 되겠다.
음, 네, 네, 네.
뭐 이런 판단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예,
네, 그래서 뭐 전 시간에 알려드렸지만 키워드 스카웃을 활용해서 내가 시장, 아마존 시장 분석을 정확하게 하는 키워드를 알아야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알아야 되겠죠. 그게 이제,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오프라인 시장으로 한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치킨집을 열어요.
네, 예, 예.
예, 여기 뭐 송파지만 송파에서 치킨집을 여는데 나는 한 동네에만 가보는 거죠. 한 동네에 한 구역만 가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는 치킨집이 없다. 나 치킨 해야 되겠다.
어, 그렇죠, 그렇죠.
라고 판단한다면 문제가 되겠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적어도 내가 하는 뭐 배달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이제 치킨집이 몇 개가 있고, 그 중에서 뭐, 뭐 구운 치킨, 그 다음에 튀긴 치킨, 그 다음에 뭐 양념치킨 이런 집들이 몇 개 있는지 이런 걸 정확하게 분석하셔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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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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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계속 치킨 얘기하니까 또 치킨 먹고 싶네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지금 궁금하신 사항 있으십니까?
어, 일단 하나씩 하나씩 좀 찾아보면서 또 시장께 또 질문을 또 드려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자, 저 설문조사 올라가고 이제 타이거헌터 사장님하고 이제 결정을 해서 다음에 우리가 제조 소싱 들어갈 거.
네, 네,
예, 근, 근본에 솔직히 근데 더 스피드 있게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해서 제조 소싱 들어갈 거 알아보고 이제 알리바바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제조하는 방법, 소싱하는 방법 이런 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희 <laughs> 정글스카우트 채널에서도 유튜브 광고 수익이 달려요.
네. 아, 예, 예.
예, 시청해 주시는 분 광고를 끝까지 봐주십시오.
네. 네.
또 특히 우리 아마존 프로 보표님, 아마존 퀸님 광고 스킵하시면 안 돼요.
네.
자, 그럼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광고 수익은 이제 어, 우리 저 타이거헌터 사장님하고 같이 하잖아요.
네. 네.
같이 하는 기간 동안에 발생하는 수익은 뭐 제가 봤을 때 뭐 얼마 되지는 않겠지만, 얼마 되지는 않겠지만 그거를 이제 공개해드리고 그거를 타이거 사장님께 상품을 잘 판매하시라는 응원의 의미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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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얼마 뭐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여러분들이 광고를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